네, 5분 리뷰입니다. 오늘 제가 5분 리뷰할 내용은 갤럭시 워치에서 재난문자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제가 폰에서는 재난문자를 껐는데 워치에서는 계속 이게 그랑 상관없이 계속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무시하고 지냈는데, 공공장소라든지 좀, 그런 데서는 너무 갑자기 이렇게 크게 울리니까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인터넷으로 이런저런 방법들을 찾아봤는데, 거기 나오는 방법들을 써봤는데도 계속 여전히 이게 재난 문자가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것저것 눌러보면서 갤럭시 워치에서 재난 알림 문자를 차단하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그거를 리뷰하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일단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요. 제가 인터넷에서 본 거는 휴대폰에서 그거를 끄면 여기서 연동이 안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휴대폰에서 끄더라도 이게 여기서는 울리더라고요, 갤럭시 워치에서는. 그래서 제가 찾은 방법이 모바일 데이터랑 와이파이를 연결을 끊으면은 여기서 울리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블루투스로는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 알림이라든지 전화가 왔을 때는 여전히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카카오톡이나 전화 같은 거는 쓰면서 재난 문자만 이렇게 차단을 할 수 있어서 지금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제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은 여기 기본 거기서 설정이죠, 설정. 그래서 여기서 설정을 들어가서, 설정을 들어가서 내려가면은 여기 연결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면은 블루투스가 있고 모바일 데이터가 있고 와이파이 등이 있잖아요. 여기서 블루투스는 이렇게 사용 중이라고 떠야 됩니다. 뜨시고 여기 보면은 모바일 데이터 있죠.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항상 해제 형태로 해놔야지 이제, 이렇게 항상 해제 형태로 해놔야 되고요. 그리고 와이파이도 이렇게 항상 해제를 해놔야지 여기서 이제 재난 문자가 안 울립니다. 일단 제가 이제 한번 연락을 보내보겠습니다.
자, 가리고, 네, 이런 식으로 오는 게 보이죠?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은 문자나 전화는 계속 울리고요. 재난 문자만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이상 5분 리뷰였습니다.